알았어요.
어쩔.
어쩔이라니 뭐야? 또요? 마음의 상처를 안 입었구나, 내가.
어쩌라는 거지?
그렇대.
아무튼 빨리 수업하죠. 워크북만 고치면 되니까.
난 다 고쳤는데.
부럽네. 아, 부럽다.
자, 개념편 58페이지 봅시다.
네.
네.
57페이지 볼까요? 미안해.
네?
57페이지. 여기 준비학습 먼저 볼까요?
아하.
네.
아씨.
이영아 이제 그만 흔들고.
네.
57페이지 여기 준비학습 보면 첫 번째 다음 그림에서 각 기역의 각도를 찾을 수 있겠네요. 그쵸?
네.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한 몇 도예요?
180도.
180도.
180도요.
그거 이용해서 풀어요. 그럼 기역은 몇 도일까요?
35도요.
35도요.
35도. 그렇지. 그 다음에 사각형의 네 각의 크기의 합은 몇 도예요?
저 360도요.
360도요.
그렇지. 360도. 그럼 360에서 나머지 3개 빼주면 기역을 찾을 수 있겠죠?
네.
몇 도일까요?
저 85도, 85도 아니에요?
95도. 아, 85도요.
몇 도일까요?
85도.
85도요.
85도예요. 그쵸?
네, 누가 95도라고 그랬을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지 생각에는 공주병에다가
그만해. 여기 녹화 중이잖아.
근데 공주병인 건 사실이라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 말한 것뿐이지.
아닌데.
그 굳이 유튜브에.
네, 나와야 할 내용들입니다.
조회수 1억 찍자.
김윤서를 고발합니다.
그치.
1억 찍자.
뭐래. 2번 봐, 이영아.
네.
다음 보기에서 다각형을 모두 찾고 그 다각형의 이름을 말하래요. 기역은 맞아요?
아니요.
아니요.
니은은요?
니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얘 이름이 뭔데요?
사다리꼴이요.
사다리꼴. 사각형.
사각형.
아, 사각형이요.
다각형으로 얘기를 했으니까 사각형 요 정도로만 얘기해도 괜찮아요.
냉.
사다리꼴인지 아닌지는 위에 평행한지 안 한지 그걸 봐야 되는데 지금 그 조건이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그래서 그냥 사각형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고, 디귿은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 않아요?
아니에요. 안 돼요.
다각형이 뜻이 뭐였는지 생각해보세요.
각이 많은 건데, 각이 있는 건데, 근데 디귿은 원이니까
다각형은 각이 있는 것, 각이 3개 이상인 도형.
각이 없어요. 그쵸?
무수히 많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뭐가 무수히 많아 없다니까.
없어.
무수히 많을 수도 있죠.
없어.
이렇게
그 뒤에 정확한 얘기가 나오니까 그때 원은 다각형인지 아닌지 봅시다.
없어요.
그 다음에 리을은요?
없어요. 리을 돼요.
돼요.
확실히 되는 것만 찾아주면 돼요.
네.
디귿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면 빼줘야지 우선은. 그치? 그 다음에 미음은?
미음은 안 돼요.
안 됩니다. 그쵸? 그럼 되는
네.
부채꼴.
건 니은, 리을이고요. 니은은 사각형, 그 다음에 리을은 오각형이네.
리을은 오각형.
그치?
근데 여기 아래 정답이 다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요.
안 보고 풀었는데.
자, 그러면 넘어가서 다각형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 건데,
네?
여러분들 알고는 있어요. 다각형이 무엇인지. 각이 많은 도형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맞지만
세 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얘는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돼. 선분으로만.
맞네요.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어야 돼. 근데 그 선분의 개수가 이제 조건이 나와 있는 거지. 3개 이상으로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원은 다각형이 맞아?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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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은 평면 도형은 맞는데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각, 외각.
내각, 외각 이렇게 주어져 있네. 그치?
네.
네.
자, 그러면 삼각형을 쌤이 이렇게 그렸어. 자, 그러면 삼각형을 그리고 여기에 연장을 하나 했단 말이지. 그러면 각 C가 각이 두 개가 돼요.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여기 요 빨간색 각은 안쪽에 있으니까 얘는 내각이라고 불러요.
내각. 내각.
그 다음에 여기 보라색 각은요 바깥쪽에 있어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얘는 외각이라고 부릅니다.
외곽.
안쪽에 있는 각이라고 해서 내각, 도형 안에 있는 거, 그 다음에 도형 바깥에 있는 거는 외각이라고 부르죠. 자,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하면 몇 도 나와야 돼?
걔네 둘이 더하면 180도요.
180도.
180도. 그럼 하나 적어둡시다. 한 내각의 크기와 한 외각의 크기를 합치면, 그렇지, 얘는 180도가 된다라는 걸 적어주세요.
180도.
여기 적혀져 있어요.
머릿속에도 적어주세요.
머릿속에 적을게요.
네.
한.
왜냐면 공식 테스트에 내가 낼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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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머릿속에.
아휴.
아. 아, 아파.
아휴. 오늘 머리 꼭 감아라, 알았지? <laughs> 두피에다 써놨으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각형이 있으면 정다각형도 있겠네, 그치?
네.
그럼 정다각형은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인데 그 선분의 길이가 다 어때야 돼?
와, 정답. 모두 같아야 돼요. 모두.
그렇지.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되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각의 크기도 어때야 돼요?
같아야 돼요.
각의 크기도 모두 같아야 정다각형이다라는 거야. 둘 중에 하나만 만족시키면 정다각형이 돼, 안 돼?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안 될걸요?
안 될걸요는 뭐야?
안 될걸요가 아니라 안 돼요. 안 돼.
샵인가?
정다각형 안 돼.
와플인가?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개념 확인 가봅시다. 다음 중 다각형이 아닌 것을 모두 고르래요. 1번은 다각형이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2번?
아니에요.
아니에요. 3번?
맞아요.
4번?
아니에요.
5번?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그러면 아닌 거는 2번하고 몇 번이야?
4번이요.
4번이다 라는 거네.
네, 4번은 이게 평면 도형이어야 되는데 입체 도형이에요.
네.
그렇지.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좋아. 그 다음에 필수 1번으로 가봅시다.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ABC에서 다음을 구하래요. 첫 번째, 각 B의 크기를 찾으라네. 그치?
네.
그러면 각 B는 보통 삼각형 ABC니까 그 안쪽 각을 말해요. 그쵸?
네,
그럼 얘는 몇 도야?
50도요.
50도네. 그치?
네, 130 빼기 180이요.
그 다음에 2번, 이번에는 각 C의 외각의 크기래요. 그러면 각 C가 지금 몇 도야?
60도.
각 C는 60도야, 그치? 그럼 180에서 내각을 빼주면 외각 나오겠네?
네.
네.
몇 도예요?
120도.
그렇지. 그 다음에 필수 2번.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각형의 이름을 말하래요. 첫 번째는 1번의 가 조건 볼 거야. 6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 있대. 그러면 얘는 뭐야?
육각형이요.
그렇지. 옆에다 적어놔. 얘는 육각형이라고. 그 다음에 나는요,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대. 얘는 정다각형을 말하는 거지?
네.
그러면 이거 합쳐주면 뭐야?
정육각형.
그렇지. 필기는 다 해주시고요.
네. 한숨이 쉬었다.
자, 그 다음에 2번. 가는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거 뭐야?
아, 이거요? 정다각형이요.
그 중에 하나지, 그치?
네.
네.
맞아? 그럼 우선 우선 좀 보류를 해놔요. 왜냐, 조건이 하나가 빠져 있으니까.
네, 정다각형의 조건 중 하나.
두 번째, 나의 조건은 크기가 모두 같은 8개의 내각으로 이루어져 있대. 그러면 정다각형도 맞고 각도 8개래잖아, 그치?
정팔각형.
네.
그럼 얘는 뭐야?
정팔각형.
그렇지.
정팔각형이요.
아니 이상하다.
정팔각형.
됐어요?
네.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외워야 돼.
자, 59페이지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라고 볼 건데, 그럼 여기서 대각선이 뭐냐라는 거네?
이렇게.
맞아요? 그럼 대각은 뭐였어요?
네.
대각.
대각이요?
아, 나 대변이랑
대변이랑 마주보는
각, 맞아?
아니, 변과 마주보는 거.
마주보는 각을 대각이라고 해요. 그쵸?
네.
그럼 얘는 마주보는 각끼리 이은 선이야.
네.
그냥, 그치?
오, 네.
응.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게 서로 이웃하지 않는, 그러니까 마주보는 거예요. 그쵸?
네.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을 우리는 대각선 이렇게 불러요. 그럼 마주보는 각끼리 이어지겠지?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대각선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냥 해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공식을 외우시면 되고요. 편한 걸로 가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내려놔. 아, 배 아파. 지금 얘는 공식이 요렇게 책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개념 확인을 보면서 얘를 같이 채울 거야. 알겠지?
네.
자, 다음 다각형의 꼭지점 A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모두 그리고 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려볼 수는 있잖아요. 점 A가 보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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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찾는 거야. 그치? 그 점에서만이야. 딴 데는 그으면 안 되고요.
무조건 점 A에서만. 와.
오, 공식이 진짜 많네요?
자, 첫 번째부터 봅시다. 사각형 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여기 이렇게 그어지겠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럼 얘는 한 개 그어지는 거죠?
네.
네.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얘는 몇 개 그을 수 있어?
두 개요.
두 개요.
그렇지. 그럼 여기 두 개? 맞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얘는요?
세 개요.
자, 그러면 여기 꼭지점은 지금 4개고요. 그쵸? 사각형이니까 4개, 여기는 5개,
다섯 개. 여섯.
6개. N각형이면 N개 있겠어요.
N. N 개.
그쵸?
네.
그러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하나야. 그치?
네.
네.
맞아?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
네.
4 빼기 3하고 똑같아. 그치?
네.
네.
맞아요?
네.
여기 양 끝에 점을 빼는 거야. 그 다음에 본인도 빼는 거지. 본인 역할을 했으니까. 됐어요?
네.
자기 자신한테 그을 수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빼.
네.
그럼 여기도 자기 자신과 왼쪽, 오른쪽 점을 다 빼줘야 되겠네.
네.
네.
그럼 점을 몇 개 빼주는 거야?
세 개.
안 들려, 이영아 뭐라고?
세 개요.
3개. 그럼 여기도 5 빼기 3이네.
아, 세 개. 네.
여기는?
6 빼기 3.
그래서 지금 다 이렇게 나온 게 맞아요. 그쵸?
네.
그러면 n각형의 한 꼭지점이니까 n 빼기 3이겠네요.
N 빼기 3.
그쵸?
네.
그러면 여기는 n 빼기 3. 풀었어?
네.
그럼 여기도 뭘까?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몇 개라고?
N 빼기 3.
N 빼기.
N-3. 맞아?
네.
네.
그러면 여기서 대각선 몇 개예요? 몇 개 그을 수 있어?
하나요.
하나?
아, 두 개요.
아.
두 개, 그치?
네?
하나, 둘.
아.
응. 그 다음에 여기는?
다섯 개요.
5개. 여기는?
아홉 개요.
아홉 개요.
그럼 여긴 몇 개일까?
2n 곱하기 괄호 열고 n 빼기 3 괄호 닫고요.
아, 땡.
네?
자, 여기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꼭지점이 4개야, 그치?
네.
그러면 4 곱하기 그 다음에 하나에서 그을 수 있는 걸 곱해요, 그쵸?
4 빼기 3.
그렇게 되면 얘가 하나, 둘, 셋, 4개가 나와, 그치?
네.
네.
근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2개가 겹치잖아.
네.
아.
맞아? 그래서 2를 나눠줘요.
맞죠?
네.
그럼 여기도 꼭지점이 5개.
네.
근데 하나에서 그릴 수 있는 건 5-3이야, 그치?
네.
네.
근데 얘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겹쳐. 그럼 겹치는 거 2개 나눠주면 되죠?
네.
똑바로 앉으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6 곱하기 6 빼기 3분의 2.
얘는 2분의 6 곱하기 6 빼기 3이요.
아,
3 그리고 나서 2를 나눠주면 되지.
2. 네.
아.
맞아?
네.
그럼 여기는 이제 뭘까? N 곱하기 n-3 나누기 2.
N 곱하기 가로 열고 n 마이너스 3 나누기 2.
맞아?
네.
이렇게 곱하기 안 써도 되죠?
응?
곱하기 2 안 써도 되죠?
왜 곱하기 2야?
아니, 곱하기 기호요.
응, 곱셈기호 생략해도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대각선의 개수 2분의
대각선의 개수.
2분의
n 곱하기
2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3.
m
그렇지. 외워와.
제가 2분의 n 곱하기 가로 열고 n 마이너스 n 빼기 3 였는데.
2n이었어요.
네?
2n이었던 것 같은데.
2분의라고.
아, 2분의였어? 아, 이거 외워. 알았지?
네.
냉.
개념 확인 여기도 다 채웠죠?
네.
네.
그럼 여기 지워요. 그럼 여기서 필수 3번. 다음 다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찾으래, 그치?
네.
네.
그러면 첫 번째는 얘가 팔각형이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n이 뭐라고 생각하면 돼?
8.
숫자 8. 맞아?
네.
그러면 팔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2분의 8
8 곱하기
8, 8 빼기 3.
곱하기
8
그렇지. 그러면 2분의 8 곱하기 5니까 약분 돼요, 그쵸?
20이요. 네.
그래서 얘는 몇 개?
20개.
그렇지. 풀이는 다 써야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2번은 구각형이네요, 그쵸?
네.
그러면 n이 뭐라고 생각하면 돼?
9.
9. 그럼 얘는 9 곱하기 9-3을 2로 나눠요, 그쵸?
27개. 네.
네.
그러면
27 곱하기 2.
아, 그치. 해서 27개.
헐.
그 다음에 3번은 11각형이래, 그치?
네.
네.
그러면 n이 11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쵸?
네.
그럼 얘는 2분의 11 곱하기 11 빼기 3 요거네요.
네. 네. 11 곱하기 8분의, 아니, 2분의 11 곱하기 8이요.
그러면 그렇지. 그러면 뭐지?
44요.
맞았어. 대각선의 개수는 44개 이렇게 써주면 되죠.
네.
됐어요?
네.
네.
그 다음에 61쪽으로 넘어가서
결국 넘어가는구나.
<laughs> 공식이 너무 적잖아.
61쪽이라니.
오늘따라 글씨가 안 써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드네. 마음에 안 들어. 네. 자, 봅시다. 61쪽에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의 합 이렇게 나왔어요. 그쵸?
네.
그러면 얘는 삼각형, 원래는 우리가 배울 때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으로 배웠어. 맞아요?
네.
네.
근데 각엔 두 종류가 있어. 내각도 있고 외각도 있어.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해주려고 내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삼각형 ABC에서 각 A, 각 B, 각 C 요걸 다 더하면 몇 도냐라는 거지요. 몇 도일까요?
180도.
그렇지.
180도.
얘는 180도야. 그럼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많이 풀었어요.
네.
아까 그 문제도 마찬가지야. 그치?
네.
이걸 구하는 방법은 접어서 모아주면 되잖아요. 그쵸?
네.
네.
굳이 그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애기 때 많이 했으니까. 자, 그러면 필수 1번으로 넘어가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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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찾으래. 그러면 지금 여기서 각 X하고 120도하고 25도 다 더하면 몇 도 나와야 돼?
180도니까 각 X는 35도.
180도 나와야 돼, 그치?
네.
네.
그러면 얘네 둘이 계산하면 뭐야? 각 X 더하기 145도야, 그치?
145도. 네.
얘가 180이래. 그러면 각 X는 180에서?
180 빼기 145.
140,
그렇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다, 그치?
네.
네. X는 35.
그렇지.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2번. 얘도 마찬가지로 3개 다 더해서 몇 도야?
180도.
180도니 네.
180도, 그치? 그러면 X 더하기 30도 더하기 50도 해서 얘가 180도, 그치?
네.
그러면 각 x 더하기 80은 180.
80.
그러면 각 x는 몇 도야?
각 x는 100도요.
100도예요, 그쵸?
네.
그 다음에 3번. 와, 가운데 있는 표시가 뭐야?
직각.
직각은 몇 도예요?
90도요.
90도. 그러면 얘는 90도 더하기 각 x 더하기 각 x 플러스 30 이렇게 돼 있네?
네.
이거 다 더해서 몇 도 나와야 돼?
90도요. 아, 180도요.
몇 도? 그렇지. 세 개 다 더해서 180도 나와야 돼요. 그쵸?
네.
그러면 각 x가 두 개니까
각 2.
이렇게 써도 되겠어요. 그쵸?
네.
그 다음에 90 더하기 30이니까 120.
120.
얘가 180. 그러면 이거는 60.
60. 각 x는 30도요.
그렇지. 답만 쓰고 있는 건 아니겠죠?
아니죠.
지워요, 이거 다?
네.
네.
네. 네. 네.
이영아 지워도 돼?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삼각형의 내각과 외각 사이의 관계를 볼 건데요. 그러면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외각이 하나 있다고 쳐. 그러면 여기가 각 A, 각 B 이렇게 있다고 치자고.
네.
그 다음에 요 초록색 각이 각 C의 외각, 한 외각의 크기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나는 이 각을 구하고 싶어. 이 각 ACD를 찾고 싶단 말이지.
네.
그럼 어떻게 찾으면 되냐라는 거야. 그러면 180도에서 AB 합친 거 빼면
네.
여기 나올 거 아니야. 내각 하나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런데 여기에서 둘이 합치면 또 180도예요. 그쵸?
네.
180도에서 각 C를 또 C에 내각을 또 빼. 그럼 외각 나와. 어렵잖아. 그치?
네.
복잡하잖아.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선분 AB와 평행하게끔 여기다가 그려도 되겠죠?
그러면 얘네 둘이 이렇게 평행하니까 이 각의 크기는 뭐야?
저각의 크기.
엇각이잖아, 그치?
네.
엇각이니까 누구의 엇각이야?
저거.
저거 is what?
아, 아, 아.
성분 A, B, B,
에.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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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으, 어, A?
각 누구?
각 A.
A 맞아?
네.
그럼 여기 이 각이네요, 그쵸?
네.
네.
그 다음에 평행하면 동위각의 크기는 같으니까 여기도 같을 거야, 그치?
각 B, 네.
네.
여기는 B예요, 그쵸?
네.
아, 그러면 각 ACD, 그러니까 한 외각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뭐와 같아?
합.
합과 같아요, 그쵸?
에?
잘 안 보는데? 나 62쪽 해.
네.
보고 있어? 잘 안 본다. 저 친구 안 본다. 설명 안 한다.
아, 죄송합니다.
늦었어?
느려.
62쪽이야.
네.
다시 그냥 보시면요. 여기서 각 ACD는 한 외각의 크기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럼 그 말을 바꾸자는 거지. 한 외각의 크기는
내각,
그와 이웃하지 않는 거니까 이 각이 아닌 거지?
그, 그와 이웃하지 않는 나머지 두
맞아요?
네.
외곽의 합과 같다.
그 내각의 크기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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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외각의 크기, 그와 이웃하는 거니까 요 안에 각 C, 각 ACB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네.
네.
얘 말고 다른 각, 다른 내각의 크기 합과 같다라는 거야, 그치?
네.
네.
얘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그쵸?
네.
네.
우영아 졸린가 보다, 그치? 어떻게 해.
자.
아,
자, 필수 2번 가봅시다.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찾으래요. 자, 70도는 누구랑 누구를 더한 거라고요?
70도는 40, 45도
45도 X.
45하고
X.
각 X를 더한 거라고, 그치? 자,
네.
네.
그러면 각 X는 몇 도냐고?
70 빼기 45도.
그러니까
25도. L.
몇 도?
X는 25도예요.
그렇지, X는 25도.
그 다음에 이영아.
네.
거기에 여기가 지금 130도잖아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쪽 60도. 그럼 이쪽 각은 몇 도예요?
이쪽 각이 50도요.
50도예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이제 X 찾을 수 있어.
네.
X 어떻게 찾아?
이제 X에다가
X는 60도.
아니요, 이영이요. 한 외곽의 크기예요. 그쵸?
X에다가 6, 네. X에다가 6 더하기 50.
어?
아,
한 외곽의 크기는
한 외곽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더하기.
합과 같다. 다시.
한 외곽의 크기는 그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60 더하기 50이요.
그렇지. 그러면 몇 도예요?
110도요.
누구세요?
쌤 저도 수업. 그 뭐지? 저기 시험 보고 있는 제 2시간 더 있어.
일반 시험일 것 같은데.
두 개던데 시험이?
시험? 아, 1학기 거 2학기 거 따로 있나?
응.
그럴 거예요.
그거 엄마 지금 전화 줘야 된다고.
네. 자, 그럼 몇 도예요?
110도.
110도요.
그렇지. 여기까지 끝.
으아.